자, 이렇게 포장은 다 풀었고 얘가 뭔지 궁금하시죠? 한번 열어볼게요. 요렇게 라울이랍니다. 라울. 너무 큰 대품이라 포장을 하시는데 좀 애를 먹지 않았을까 싶기는 한데, 또 라울은 사실 포장을 암만 잘해도 많이 부러졌네. 중간에 완전히 다 부러져 버렸네. 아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네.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이 부러졌어. 세상에. 뭐야. 이건 아니다. 다 부러졌어. 다 부러졌어. 뭐야 이거 지금. 완전히 속알머리가 비었다. 세상에. 완전 난리가 났네. 아, 어허. 드러내도. 세상에, 세상에 완전히 다 부러졌어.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아, 이건 너무했네. 아, 자, 라울은 이렇게 <laughs> 순환을 당했어요. 아, 이거 사이사이에 솜을 좀 낀가서 왔어야 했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뭐야. 속상해, 속상해. 지금 아니다, 이건 아니다. 아, 너무했다. 완전히 속알머리가 비어버렸어요. 너무 심하게 많이 부러졌어. 이게 막 이 집으로 갔다 저 집으로 갔다가 하다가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하고, 또 어느 정도 무게가 있다고 보니까 또 이렇게 된 것 같기도 하네요. 아, 속상해. 아, 너무 많이 부러졌습니다. 이렇게 속알머리가 비었어요. 그리고 또 다른 아이는, 요 아이는 뉴진스라는 아이. 요 아이는 뭐 수순의 옥상에서 수수가 달달 달구어 보면 될 것 같아요. 요런 아이가 하나가 왔고, 요거는 수수가 보고 선택을 했는 아이고, 그리고 사실은 요 아이 스타마크 때문에 라울도 뉴진스도 요렇게 오게 되었답니다. 요 아이가 또 달달 묵혀서 키우다 보면 우리 멀로처럼 굉장히 예뻐지는 아이가 요 또 스타마크랍니다. 그래서 요 아이 두 개만 할 수는 없어 가지고 <laughs> 뉴진스도 하고, 요 아이는 뭐 사장님 선물 같아요. 뭐 선물로 보내주신 것 같고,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<laughs> 아, 요건 좀 아닌 것 같아. 어떡해. 아, 속상하다 진짜.
자, 요렇게 어쨌든 요렇게 집은 잘 찾아오기는 했는데 오면서 요렇게 수난을 좀 겪었습니다. 라울이가 가운데가 텅 비어버렸어요. 너무 심하게 심하게 요렇게 비어버렸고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요렇게 아이들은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요 아이 분갈이 하려고 화분도 준비해 놨는데 이거 뭐 분갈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. 여기서 또 소생이 되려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릴 텐데 큰일 났네. 몇 개가 풀면서 떨어지는 게 나오기는 했는데 그것만 떨어졌겠지 했는데 요 중간에 요렇게 많이 많이 부러져서 왔을 줄은 몰랐네요. <laughs> 또 대략 난감하네. 대략 난감합니다. 이렇게 수수는 언박싱을 했고요. 요렇게 우여곡절 끝에 수순의 옥상까지 오게 된 아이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